먹자. 진짜 배고파. 식탁 같아.
맛있겠다.
먹읍시다.
여기 손 좀 닦으시고요.
와, 배고파. 배고파.
감사합니다.
나 좀 마셔야겠지.
환타로 짠.
짠.
이거로라.
너무 좋아. 바람이, 시원한 바람 보니까 <laughs> 너무 살 것 같아. 어때?
먹을만한가요?
표정 좋아졌다.
맛있어?
맛있는데 약간 식었어.
표정 좋아졌어.
내가 이거
좀 괜찮아졌나
아, 식었어.
야채 씻어온 동안.
보다.
<laughs>
살 것 같아? 이제서야. 배고팠지?
진짜 너무 배고팠어.
그거 영상 봤어?
뭐?
처음 만났을 때 끝나고서 인터뷰한 거, 내가 인터뷰한 거 영상 봤어?
응. 아, 인터뷰?
난 오빠가 한 거 봤어.
봤지. 나 근데 그거 볼 줄 몰랐어.
나도.
그걸 왜 보여줍니까? <laughs> 아, 제가 나쁜 말을 막 한 건 아니지만.
재밌잖아요.
응.
그치?
응. 아, 내가 이상한 말 하지 않았나? 막 이거. 이상한 말.
이상한 말 하나도 안 했어.
또 뭐라 했지?
그, 전 여자친구 얘기를.
어, <laughs> 공통적으로 말했지.
근데 진짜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도 솔직히 그 촬영 끝나고 나서 기억이 하나도 안 났어.
<laughs> 어, 나도 그랬어. 나는 영상 보고 좀 고맙다고 생각했어.
왜?
솔직히. 그냥 칭찬해줘서 그냥, 아,
계속 예쁘다 그랬으니까
그쵸.
참 고맙다.
기분 좋을 수밖에 없어.
이 생각했어.
하트 뿅뿅이죠.
되게 예쁜데 예쁘단 말을 한 번도 안 했더라고.
고맙습니다.
어.
체하겠다, 밥 먹고.
진짜.
남자답네요.
그냥 그랬어.
아,
완전.
응.
그거 궁금해. 그, 친구들 중에 같이 북한에서 온 친구들이 많은지 아니면은 같이 북한에서 온 친구는?
한 명 있어. 응.
아, 그래?
응.
음.
나랑 같이 수용소도 같이 갔다 오고.
아, 진짜? 아, 왜냐면 보통 북한에서 온 친구들 보면 보통 이제 좀 본인들끼리?
응. 응.
자기들끼리 조금 이렇게 다니는 경향이 있던데.
그런 거 있지. 근데 나는 북한에서 온 친구들이 많지 않고 오히려 한국에서 그 친구들이 훨씬 많아.
음. 아, 진짜? 음.
그러니까 밖에서 만나면 사람들이 나를 편견 없이 바라봐 주더라.
아,
와.
그래서 말투 이런 게 되게 자연스러워졌나 보다.
그쵸. 맞아요.
예.
그러더라고.
먹어보고 싶다.
와, 살 것 같아.
맥주 마시니까?
응, 나 <laughs> 이제 12시간 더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
맥주의 힘으로.
넌 어쩌다가 북한학과를 아, 뭔가 쉽지 않은 학과잖아. 많이 없으니까.
그냥 뭔가 어릴 때부터 괜히 TV에 막 북한 얘기 나오면은 막 가가지고 보고 그냥 그랬어.
근데 꼭 북한에서 왔다고 해서 내 고향에 대해서 사실 다 아는 건 아니거든.
그치.
워낙 나도 되게 많이 북한에서 못 돌아다니고 정보도 제한 있고 이러니까 우리가 훨씬 더 모르는 게 더 많지.
그리고 현실하고 그런 이론은 차이가 있잖아, 솔직히.
음,
거기에 살다 왔다고 해서 그 국가가 가지고 있는 사상이나 어떤 가치들을 다 완전 A부터 Z까지 다 아는 건 아니잖아, 솔직히.
그치.
배부르지?
음, 다 먹은 것 같아. 정답 많이 먹을 줄 알았는데 많이,
어, 그니까. 의외로 많이 못 먹어.
그러니까
<laughs> 이미 많이 먹었나?
여기 좀 정리하고 들어갑시다.
응, 그럽시다.
아, 근데 진짜 저런 시간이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음.
특히 저렇게 좋은 데서 맥주 한 잔 칵 하면서 얘기하면 속에 있는 얘기도 술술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음. 아, 그쵸.
어, 음, 음.
특히 허준 씨가 한 말 중에 북한에서 왔다고 꼭 북한에 대해서 다 잘 아는 건 아니다.
아,
북한에서 왔다고 하면 질문 엄청나게 받으실 텐데 직접 말씀도 하셨잖아요.
그쵸, 그쵸.
유튜브 채널 하면 진짜 별의별 질문들이 다 들어온다.
네네. 맞아요. 북한 데서 저도 보면 이제 뭐 유튜브를 하잖아요.
네.
하면 진짜 많이 올라요. 몇백 개, 몇천 개씩 올라요. 제가 어떻게 다 알아요?
음.
몰라요. 그 어떨 때는 네, 네이버에 검색하시는 게 빠를 겁니다. 이럴 때도 있어요. 너무 이제 저는 모르는 일들이 많으니까.
아, 그쵸. 그러니까 저도 지금 한국에 살고 있지만 한국에 대해서 아는 게 많이 없어요.
그럼요. 아, 근데 그럼 우리 이제 선택을 보는 거예요?
아, 벌써?
벌써요?
어우, 야, 사실 제가 보기에도 이분들이 정윤 씨랑 혜린 씨보다도 그 문화 차이 같은 게 전혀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둘이 그냥 진짜 며칠, 몇 번 만난 것 같아요. 진짜.
몇 년 동안 안 친구처럼 편해 보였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런 친밀감이 느껴지는데 그 친밀감 속에서 이성의 감정이 싹 텄을지 이게 좀 다르거든.
네. 아, 아, 또 그렇긴 하네요.
그래서 좀 불안하긴 한데 두 사람의 선택 한번 보도록 하죠.
네. 네.
솔직히 처음에는 좀 뭔가 대화의 방식도 이성으로서 뭔가 호감을 갖고 만나는 그런 사이에서는 대화의 방식의 차이가 있겠다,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얘기해보니까 그냥 그냥 평범한 대한민국에 사는 여느 사람들과 다르지 않아서 그런 부분은 오히려 시간이 가면서 잊었어요.
앞으로 좀 계속 이제 연락처 주고받고 계속 이 만남을 좀 이어갈 마음이 있으신가요?
어? 어? 아, 어떨까요?
최종 결정 어떻게 될지.
저는 선택할 것 같아요. 왜냐면,
우선 맞아요. 뭐 다를 게 없다 생각을 했고 선택을 할 것 같은 게 북한에 대해서 관심이 엄청나게 많잖아.
맞아요. 되게 긍정적이에요, 지금까지는. 아, 그래서 상이요?
4학년이잖아. 졸업해야지.
논문 써야죠?
논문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숙경 씨, 현명한 선택하길 바랍니다.
할 것 같은데?
우리 최종 결정 한번 볼까요?
네.
연락처 주고 받아도 되긴 하는데
되긴
네?
그 의미가 그냥 좋은 사람?
하는데?
친한 오빠로서 의미가 될 것 같아요.
망했어. 제가 아까 뭐라 했어요? 아, 씨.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하면 좋지?
아, 뭐 허준이 좋다고 해도 어쩔 수 없네요.
아, 이거
아, 진짜 너무 아쉽는데요?
조금 아쉽네. 허준 씨, 예, 어떤 선택할지 한번 봅시다.
빨리 허준 씨 선택이 중요. 네.
네, 아무래도 이제 두 번째니까 처음에는 조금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짧았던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는 조금 길어서 조금 더 그 사람을 좀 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더 기니까 얘기를 하면 할수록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럼 앞으로도 숙경 씨랑 계속 연락을 주고받고 관계를 이어나갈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왜요, 왜요, 왜요? 뭘 망설여?
뭘 고민해, 뭘.
직진해야지, 직진!
뭘 고민하는 거야?
그럼요.
저는 뭔가 나이 차이가 별로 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 나이는 조금 이제는 결혼을 뭔가 목적에 두고 사실 만나야 되는 그런 나이에 좀 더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숙경이가 바라보는 그런 목표치랑 제가 바라보는 그런 목표치랑 좀 다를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얘기할 땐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그냥 동생? <laughs> 네, 그 정도로만 계속 지냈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나이 차이 때문에. 아, 근데 뭐예요? 저는 허준 오빠가 그래도 선택할 줄 알았어요.
자, 29살이고 숙경 씨가 24살, 5살 차이?
네, 24살. 좀 딱 좋은데? 딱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 결혼은 사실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 아닌가?
그럼요.
허준 씨가 진짜 야, 너 나랑 결혼을 하자 이끌어주면은 어린 나이여도 결혼할 수 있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거죠. 그럼요. 아,
나라 씨도 25에 결혼하고 싶어 했잖아요.
그럼요.
그쵸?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그 여자가 마음도 어린 건 아니거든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 모범 답안은 아닌 것 같아.
아, 진짜 저 사람 너무하네요. 지금 술 너무 많이 마셨나 본데.
처음에는 이제 뭐 처음 만났을 때는 뭐 그런 감정이 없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하다 보면 오빠 오빠 이러면서 옛날 말에 뭐 아빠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죠 오빠? <laughs> 아 그런
갑자기 오빠가 됐네 내가. 재호 씨에서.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연애를 향해 나아가는 네 분의 모습을 함께 지켜봤는데요.
네.
애틋하고 설레는 것도 좋았지만 사실 여기 나오셨던 분들 그리고 나라 씨를 보면서 제가 잘 몰랐던 부분들에 대해서 특히 탈북민들에 대한 인식이 달라졌던 것 같아요.
네네. 오.
그분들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할 수 있고 더 알 수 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 훨씬 더 친근하게 느껴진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저도 이 프로그램 너무 좋았던 게 사실 탈북민으로서 알게 모르게 연애에 주춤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맞아요.
내가 탈북민이라서 싫어하면 어떡하지? 나랑 다르다고 느끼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보니까 사실 사람은 살아온 환경이 다 달라서 사람에 따라 다른 거지 탈북민이라고 해서 그 차이 때문에 연애를 못하는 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맞아요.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용기가 많이 생겼습니다.
오케이, 그럼 시즌2 진짜 나갈 거예요?
아, 그럼요. 지금 그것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오케이. 그럼 피디님 바로 허락해 주세요.
네, 피디님한테 저 나갈 때 약속 받고 나갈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사인하고 갑시다.
<laughs>
네, 지금까지 저희 련애 연애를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 달달한 연애 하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재호,
강나라였습니다. 안녕!
안녕. 후.